10번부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는 x를 루트 3이라고 줬어. 근데 이때 이 식을 하랬는데 요 안에다가 지금 루트를 넣어봐. 그럼 어떻게 되겠어? 루트 안에 루트가 또 있지, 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계산을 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냥 요 식을 간단히 한 뒤에, 그지? 그 다음에 저 값을 넣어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하면 될까? 루트 빼기 루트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 합차 공식을 써야 되겠다, 그지? 즉 여기에다가 루트 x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x 마이너스 1의 값을 아래 위로 이렇게 곱해서 유리화를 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지? 그래서 얘는 식이 뭐가 돼? 얘는 제곱차 제곱이니까 x 플러스 1 빼기 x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위에는 완전 제곱식이 되니까 뭐가 돼? X 플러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더하기 2배의 루트 x 플러스 1 곱하기 루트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다, 그치? 됐나요? 그러면 얘를 다시 정리를 하면 얘는 분모는 2가 될 거고, 요 분자는 여기 2x 얘 없어질 거고, 얘랑 얘랑 하면 2x가 될 거고, 더하기 2배의 루트 안에 넣으면 x제곱 빼기 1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2, 2, 2 없애면 얘는 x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루트 3을 집어넣어주면 얘는 루트 3이 될 거고, 더하기 얘는 3의 제곱이니까 3이 돼서 루트 2. 이런 식으로 해서 루트 3 더하기 루트 2라는 것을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 넘어갈게요. 다음 중 11번 다음 보기의 함수 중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을 했을 때 함수 얘와 겹치는 함수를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어요. 그지? 우리가 지금까지는 평행이동만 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대칭이동을 <clears throat> 지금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대칭이동이라고 하는 것은 부호 x와 y의 부호만 바뀌는 거야. 그지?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기준이 y는 루트 마이너스 x야. 그러면 기역번 볼게. 기역번 봤을 때는 y 똑같고 는 똑같고 루트 마이너스 x 다 똑같아요. 그지? 근데 앞에 뭐가 있어? 얘는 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기역번은 무슨 대칭이다? y축에 대한 대칭, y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랑 똑같은 거다. 그지? 양변에 원래는 이 식이 뭐라 그랬어? 마이너스 y는 루트 마이너스 x인데 우리가 함수를 표현할 때 좌변에서는 y를 제외한 나머지를 넘겨주는 기 때문에 얘는 뭐가 된다? 여기로 넘어간 걸 했다. 그지? 그래서 얘는 y에 마이너스가 붙은 거랑 똑같다 똑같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얘는 뭐가 돼? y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x축 대칭이 됩니다. 됐죠? 그래서 맞다. 니은번 볼게. 니은번은 y는 루트 마이너스 2x야. 자, 봐. 평행이동할 때 쌤이 절대로 바뀌지 않는 게 뭐라 그랬어? X 앞에 계수와 y 앞에 계수와, 그지? 이게 안 바뀐다 그랬어. 맞지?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야. 얘는 x, y 앞에 계수와 대칭이동도 마찬가지야. 대칭이동도 물론 이제 <clears throat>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는 거니까 부호는 바뀔 수 있지만 절대값은 바뀌지 않는 겁니다. 요 말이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계수가 <clears throat> 앞에 계수가 있는데 x 앞에 계수, y 앞에 계수가 있는데 평행이동 같은 경우는 계수가 아예 안 바뀌는 거고 대칭이동 같은 경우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 y 대신에 뭐 마이너스 y 이런 식으로 대칭이동을 하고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뭐가 되냐면 계수의 부호는 바뀔지라도 절대값, 붙은 숫자의 절대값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됐죠? 그래서 한번 보면은 여기에서 x 앞에 마이너스 2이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이 앞에 계수의 절대값이 2인데 얘는 1이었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절대값의 크기가 바뀌었으니까 얘는 틀린 거야. 그래서 니은은 틀렸어. 자, 디귿번 볼게. 디귿번에 y는 마이너스 루트 x 플러스 1인데 잘 봐. 바뀐 거를 볼게. 일단 뭐가 바뀌었어? Y, 요게 y의 부호라 그랬다. 그지? 여기가 플러스인데 마이너스로 바뀌었기 때문에 얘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 얘는 뭐라고? Y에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x축 대칭을 한번 한 거고, 그 다음에 요 루트 안을 보니까 일단 x 앞에 부호가 마이너스인데 x 앞에 부호가 플러스 1이야. 그러면 부호는 바뀌었지만 절대값 1이란 건 안 바뀌었단 말이야. 그렇지? 그럼 얘는 뭐? Y축 대칭도 한 거야. 왜? X 앞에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맞지? 요거 이해되나요? 근데 뒤에 지금 뭐냐면 여기에 원래는 플러스 0이었는데 여기에 플러스 1이 생겨 있어. <clears throat> 됐나요? 그러면은 얘는 <clears throat> 어떻게 됐어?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도 했다. 맞지? 그러면은 평행이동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했다. 아니지. 자, 봐. 플러스 1만큼 한 거지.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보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X쪽으로 플러스 1만큼을 했다고 하면 얘는 뭐가 될까? Y는 루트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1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잠시만. 아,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했겠다, 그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1만큼 이동했으면 플러스 1이 될 거고, 얘는 식이 루트 마이너스 x에, 아니지, 아니지. 순간적으로 쌤이 헷갈리네. 잠시만.
얘는 1만큼이다. 1만큼. 자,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에 얘는 뭐가 될까? 만약에 x 잠시만. 하나씩 해볼게. 하나씩. 쌤 갑자기 헷갈려서 그래. 자, x 저거를 요식을 <clears throat> x축 대칭, y축 대칭을 했다는 것은 원점 대칭을 한 거다. 그지? 그러면 뭘 식이 뭘로 바뀌겠어? Y는 마이너스 루트 x로 바뀌겠다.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됐으니까 어떻게 돼? X쪽으로 미안, 마이너스 1만큼 이동을 한 거네. 그지? 그래서 x 플러스 1이 들어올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맞죠? 쌤도 순간적으로 헷갈렸어요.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됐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다. 됐죠? 그래서 기역번, 디귿번은 대칭이동과 평행이동으로 이루어졌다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자, 리을번 볼게. 리을번을 보는데 얘는 좀 복잡하지? 그럼 일단 우리가 이 3분의 1이 있는데 요 안에 3의 배수가 있으니까 왠지 넣어주고 싶은 생각이 들죠? 아니면은 요 안에 있는 걸 빼야 되는데 그냥 넣어주는 게 사실 더 간단한, 계산하기 편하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에서 이렇게 올 거예요. 그러면 안에 있는 걸 넣어주면 뭐가 돼? 얘는 들어가서 9분의 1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x 더하기 3분의 1이 됩니다. 맞지? 그 다음에 더하기 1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보자. Y 앞에 계수 여기 원래 요거를 찾아야 되는데 이게 된다 했다. 그지? 그럼 얘는 요 똑같이 플러스 1 플러스 1이니까 똑같고 x 앞에 부호 마이너스 마이너스 똑같으니까 뒤도 안 돌아보고 뭐 하면 돼? 얘는 그냥 똑같다. 이동이 같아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아까 우리가 여기서 계산을 한 거는 계산을 여기서 요거랑 디귿번 할 때는 부호가 달라졌기 때문에 한 번 더 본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x 앞에 계수와 y 앞에 계수가 일정하기 때문에 그지? 그냥 평행이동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맞지? 얘는 평행이동 어떻게 된 거야? 다시 한번 써볼까? 깔끔하게. 얘는 다시 써보면 y는 루트 마이너스 x 더하기 3분의 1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얘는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3분의 1만큼 이동을 한 거고, 왜? 마이너스로 묶어줘야 되니까. 다 해볼게. 얘는 루트 뭐 마이너스에 x 빼기 3분의 1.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는 연습을 평소에도 하면 좀 <clears throat> 실수할 수 있는 그게 좀 줄어듭니다. 그럼 얘는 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요게서 보면은 어떻게? X축 방향으로 3분의 1만큼, Y축 방향으로 1만큼 이동한 평행이동한 그래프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됐죠? 그래서 결국엔 포인트가 뭐냐? 무리함수에서는 x축 앞에, 아, x축이란다. x 앞에 계수와 y 앞에 루트 안에 부호, 루트 밖에 부호 한 것처럼 x 앞에 계수와 y의 계수를 비교를 해봐야 된다 라는 겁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번. <clears throat> 자, 봐. 이게 이제 문제에서 이거 봤을 거예요. 이 정의가 뭐냐? 얘가 1대1 함수의 정의입니다. 됐죠? 왜냐면 우리가 지금 이거를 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얘를 대우를 쓰면 우리가 뭐냐면 x1이랑 x2가 다를 때 fx1과 f 다르다, fx2 이거 앞에서 한번 했었거든. 이런 x1과 x2가 존재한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다, 존재한다 대우니까, 그지? 아이고 잠시만, 이게 왜 이래? 이게 쓰는데 자, 일단 얘는 1대1 함수의 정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다시 1대1 함수의 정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갈 거예요. 뭐냐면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안 움직이냐. 일단 쌤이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지? 한번 그려볼게. 일단 얘가 1대1 함수가 된다는 것은 연속으로 이어져 있어야 된다고 했었지. 그래서 예전 기억을 또 올려봐. 4를 넣었을, 4는 갔다가 여기에 포함되어 있지만, 그지? 얘도 4를 넣었을 때 이어져야 된다 했어. 그래서 4를 집어넣어봐. 그럼 얘는 4, 뭐야? 얘 4, 4 들어가니까 얘는 5가 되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4를 집어넣어봐. 그럼 뭐가 돼? 4, 5 맞지? 4,5. 그럼 얘도 <clears throat> 지나야 되겠네? 그러면 4를 집어넣으니까 얘는 0이 되고 a 값이 뭐가 돼야 돼? A 값이 5가 돼야 된다. 이렇게 바로 찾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게 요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때 우리 1대1 대응할 때 설명 한번 했었지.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안 된다고. 그렇지? 그래서 우리 얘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대충 일단 나중에 다시 한번 그릴 건데, 얘는 이런 식으로 됐다가 다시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되는 이렇게 함수가 나올 거야. 그래서 이 점이 4,5가 되는데 4랑 5가 되는데 얘가 떨어져 있으면 1대1 함수가 안 된다고 했어요.
그지? 물론 되는 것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풀 때 그렇게 생각을 하고 풀면은 문제가 풀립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그래프를 일단 먼저 그릴 건데 <clears throat> 일단 얘를 다 지워주고, 일단 얘를 지워주고, 짠, 얘가 5다 써놓고 시작할게요. 그러면 첫 번째 유리함수를 먼저 볼게요. 이쪽에 좀 쓸 게 많아서 이쪽에 쓰겠습니다. 얘는 y는 x-3분의 x 플러스 1인데 얘는 첫 번째 점근선은 x는 3, y는 1이 될 거야. 두 번째 k의 부호, 얘는 뭐가 돼? 이렇게 곱하면 1 빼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이라서 플러스 3이 돼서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면 x는 3이니까 여기에 3이 있다면, 그지? X는 3이 여기에 3이 있다면 <clears throat> 뭐가 된다? 여기에서 y는 1, 여기에 y는 1, 여기 1이 있고 양수니까 얘는 이렇게 나오고 얘는 여기 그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얘가 지금 그릴 때 뭘 해줘야 돼? y절편 또는 x절편 찾아야 되는데 잘 봐. 여기서 x가 4보다 크댔어. 근데 점근선이 여기가 지금 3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요쪽으로, 요쪽 방향으로는 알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맞지? 그러니까 이때 봐. 4는 여기인가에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를 쭉 올리면 요 점에서 만날 거 아니야. 이 점이 4,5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4보다 크댔으니까 뭐만 있으면 돼? 우리는 이 부분만 있으면 돼요. 이 부분만, 파란색 이 부분 4,5를 가지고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봐봐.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얘는 y는 1이야. 점근선 y는 1. 자, 그 다음에 4, 얘를 가지고 그리면 얘를 저기 뭐냐 무리함수를 그려보면 y는 루트 4-x 플러스 5가 된다 했다. 그지? 그래서 얘는 보니까 첫 번째 꼭지점 뭐야? 여기 0 되는 값 4, 그 다음에 여기 0 되는 저 뭐냐, 예, 이렇게 우리 하던 대로 하자. X는 4가 될 거고 그 다음에 뒤에 붙은 숫자 y는 5가 돼서 꼭지점은 4,5고 루트 안에 부호 뭐야? 마이너스, 루트 밖에 부호 플러스라서 얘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니까 몇 사분면 방향? 2사분면 방향이 되더라. 그래서 얘를 그래프를 그려보면 4,5에서 꼭지점을 가지는데 얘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2, 4분면 방향으로 가더라는 거야. 그래서 다시 얘도 파란색으로 그려보면 얘가 이렇게 되더라. 즉 요때 요거와 이때 이거를 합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돼? 그래프가 총 그래프는 봐봐. 얘는 4, 여기가 5가 돼서 이 점을 공유를 할 건데 얘는 무리함수에서 공유를 하니까 쌤이 파란색으로 빨간색으로 할까 이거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유리함수는 여기에서 요렇게 되는데 잘 봐. 여기가 아이고 잠시만 더 내려볼게. 유리함수가 내려올 건데 유리함수는 뭐를 항상 가져? 점근선 얘를 가져. 그래서 얘는 y는 1이야. Y는 1. 지저분해졌다. 얘는 y는 1이야. 그지? 왜 이렇게 잘 안 써질까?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겠다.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거야. 그래서 치역이 뭐 1보다 크지? 점근선이 y는 1이니까 그 다음에 1대1 함수가 써서 우리가 문제를 풀었고, F3 곱하기 FK가 24랬으니까 F3이 일단 먼저 봐야 되겠지? F3은 어디? 여기 있지. 3, F3, X가 3이 됐으니까 얘를 쓰면 요 3을 집어넣어봐. 그럼 뭐가 돼? F3은 뭐가 되는 거야? 6이 되겠다. 그지? 계산해주면. 그래서 얘는 F3이 6이니까 따라서 FK는 뭐가 돼야 돼? FK는 24가 돼야 돼. 맞지? 아, 아니지. 미안. F3이 6이니까 FK는 4가 돼야 되겠네. 그치? 그럼 4는 어디 있을까? 4는 여기에 4가 있어. 즉 얘는 뭐가 돼야 돼? 누구랑 만나야 돼? 얘는 아이고 어허이 잠시만. 얘는 얘도 자, 얘는 이 y는 4 해서 누구랑 만나야 돼? 이 점 유리함수랑 만나야 돼. 맞지? 그걸 지금 찾는 거야 우리가. K 값 FK가 4가 된다. 그러면 그때 4를 함수값으로 가진 애가 유리함수일지 무리함수일지를 찾는 거야. 그치? 그래서 FK가 4이기 때문에 얘랑 만나야 되겠다. 그치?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4는 x 빼기 3분의 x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계산을 해주면 x 값은 뭐가 된다? 아, k. 미안. 다시 쓸게. 얘는 뭐가 된다?
K, FK가 4니까 K 마이너스 3분의 K 플러스 1이 4가 된다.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K 값은 계산을 해줘야 되겠다. 그지? 좀 넓은 데 쓸걸. 자, 요거 여기 가져와서 할게. 그러면 양변에 k 마이너스 3을 곱하면 4k 마이너스 12는 k 플러스 1이 되고 넘어가고 넘어오면 3k는 13이 돼서 k는 얼마? 3분의 13이 된다. 답이 얼마? 3분의 13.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됐죠? 요까지가 우리 교과서 진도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오프라인일 수업을 하게 되면 쌤이 또 다른 문제들을 가져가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풀어보고 혹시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세요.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